네, 안녕하세요. 콩나물맘 여러분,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드라마 마스크걸을 통해 본 엄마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 약간의 스포가 있거든요. 혹시 아직 안 보셨는데 보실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마 다 보신 후에 이번 영상 보셔도 좋겠습니다. 드라마 마스크걸에서 아주 잠깐 나오는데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 안재홍 씨가 연기한 주오남인데요. 주오남이라는 인물은 드라마에서 길게 나오는 인물은 아니에요. 총 칠 회 중에서 딱 일 회만 나옵니다. 이 화에 나오죠. 분량은 짧지만 이 드라마 전체를 가능케 하는 중심 인물이 바로 주오남입니다. 이 주오남이라는 인물이 김모미에게 접근했다가 오히려 김모미에게 변을 당함으로써 주오남의 엄마 김경자가 김모미를 추격하는 빌미를 제공하니까요. 오늘 영화에서는 바로 이 주오남이라는 인물과 주오남의 엄마 김경자에 대해 살펴봄으로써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과 엄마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주오남이라는 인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오남은 한마디로 직장을 다니고 있는 히키코모리입니다. 원래 히키코모리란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집안에서만 생활하는 은둔형 외톨이인데요. 주오남은 행동 자체는 사회성이 완전히 결여된 히키코모리인데요. 직장생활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직장 내에서도 존재감이 너무 없어요. 그가 있어도 다른 사람들이 그의 존재를 인지조차 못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주오남은 오타쿠인데요. 일본 애니메이션 야한 동영상을 즐깁니다. 리얼돌이라고 하는 사람 실물 크기의 인형을 여자친구 삼아서 살아갑니다. 또 성인용 인터넷 비제이 방송 즐겨보고요. 주오남은 현실 세계에서는 사람들과의 소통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인터넷 세상에서 대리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주오남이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이 불가능하게 된 것은 어린 시절의 경험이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주오남은 뚱뚱하고 좀 못생기고 키가 작은데요. 주오남이라는 이름 자체가 추남을 길게 발음해서 추남, 추남, 주오남, 주오남이 된 거거든요. 이로 인해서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면서 자랍니다. 그런데 그가 소통을 거부하는 사람이 외부인들만이 아니라 그는 엄마와의 소통도 거부합니다. 성인이 되자 집에서 나와 독립을 하고 엄마의 전화를 잘 받지도 않을 뿐더러 김치를 가지고 올라온 엄마를 그냥 돌려보냅니다. 주오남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소통이 어렵게 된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어린 시절 학교에서 당했던 왕따, 학교 폭력이고요. 두 번째는 부모, 특히 엄마와의 관계일 텐데요. 오늘은 학교에서 당한 왕따와 학교 폭력에 대한 이야기 제외하고 엄마와의 관계에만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오남의 엄마는 김경자입니다. 매우 억척스러운 여자죠. 바람을 필 것 같지 않아서 결혼을 딱 결심했는데 남편의 신혼 초부터 바람을 펴버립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버림을 받고 김경자는 아들에게만 올인하면서 억척스럽게 살아갑니다. 식모, 식당 설거지, 건물 화장실 청소, 배달, 택시 운전까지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억척스럽게 돈을 벌어서 주오남을 키우죠. 여기까지만 보면 김경자는 모성애가 지극한 훌륭한 엄마인 듯 한데요. 좀 더 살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우선 주오남이 학창시절 당한 학폭을 김경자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해요. 주오남이 온몸에 상처가 있고 머리에 막 껌이 붙어 있는데도 어찌 이리 덤벙댈까나 하면서 아이 탓만 합니다. 먹고 사는 게 워낙 바빠서 눈치를 뭐 못 챌 수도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아들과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라는 것이 명확합니다. 성인이 된 주오남이 출퇴근이 너무 오래 걸린다. 왕복으로 네 시간이나 걸려요. 그러면서 독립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김경자는 네 시간이라는 출퇴근 시간을 듣고도 나아가 니 키울 적에는 폭설이 와부르고 태풍이 불어도 네, 언덕을 넘나댕기면서 돌아댕겨 불었어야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아들의 말을 딱 일축해 버립니다. 사실 왕복 네 시간 출근 엄청난 거리죠. 출근 시간이 편도 삼십 분, 왕복 한 시간만 넘으면 삶의 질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데요. 왕복 한 시간인데 여기다가 세 시간을 추가한 겁니다. 굉장히 출퇴근이 힘든 거죠. 그런데 김경자는 아들의 말을 들어보려고도 하지를 않습니다. 아들의 사정이나 상황을 살피거나 이야기를 들어보고 공감하고 해결 방법을 찾기보다는 라떼는 이라고 하면서 대화 자체를 차단해 버리죠. 아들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아들의 생일도 모를 만큼 무관심한 엄마인 겁니다. 또 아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들이 계속 보입니다.
주오남이 죽은 후에 주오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려고 김경자의 집에 교인들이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김경자는 교인들에게 뻔한 거짓말을 합니다. 주오남이 의과대학을 가고도 남을 만큼 공부를 잘했다. 하지만 피가 무서워서 안 갔다. 효자도 그런 효자가 없다. 여행 가면 용돈도 주고 반찬을 가져다 주면 그렇게 고마워하고 여자들이 막 쫓아다녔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실상은 의대 성적이 부족해서 못 갔고요. 여행 갈 때 용돈은커녕 여행 간다는 사실조차 몰랐고 반찬 가져갔다가 문전박대 당했죠. 여자들이 쫓아다니기는커녕 말 한마디 섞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김경자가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모습은요, 김경자가 아들 주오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김경자는 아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 머릿속에 이상적인 아들을 만들어 놓고 그 상상 속에 완벽한 아들을 사랑한 거죠. 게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교인들의 반응을 보면 김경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모두가 뻔히 아는 사실에 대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너무나 편안하게 거짓말하는 것들을 보면 어쩌면 김경자는 자신이 바라는 머릿속의 아들상을 진짜라고 믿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거짓말도 계속 하다 보면 스스로 진짜라고 믿게 되거든요. 김경자는 현실을 부정하고 거부하면서 자기 머릿속에 이상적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아들에 대한 뉴스를 무조건적으로 부정하기도 하고요. 교회에 나가서 복수를 다짐하는 그런 광신적인 그런 간증을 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제대로 된 증거도 없이 김보미를 범인으로 상정하고 복수를 계획하고 실행하죠. 물론 결론적으로 김보미가 범인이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게 추정할 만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증거는 없었어요. 그런데 복수를 그렇게 준비하는 모습에서 머릿속에 자기만의 정답을 딱 정해놓고 세상을 거기다가 끼워 맞추는 김경자만의 사고와 행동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김경자의 이러한 모성애를 삐뚤어진 모성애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아들이 너무나 명확하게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음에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본인은 아들의 생일을 기억하지도 못하면서 본인 여행 가는데 용돈을 주지 않는다고 타박하죠. 출퇴근 네 시간 걸려서 힘들다는 아들에게 나 때는 하면서 대화를 차단해버립니다. 아들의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지 못하고 자기 상상 속의 아들을 만들어서 이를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본인의 기대 수준을 맞추지 못하는 아들을 타박합니다. 또 본인의 희생을 강조하면서 아들에게 이를 돌려받기를 기대하죠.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는 겁니다.
최근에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김보성 씨가 나와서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했는데요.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두 아들들에게 차단당했다는 겁니다. 그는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는데요. 그 원인으로 자기가 남자, 사나이, 의리 이런 것들을 너무 아들에게 강조한 것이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김보성 씨는 주오남의 엄마 김경자 씨와 여러모로 비슷합니다. 두 명 모두 본인의 자녀에게 차단당하고 손절을 당한 상황이죠. 그리고 그 이유도 비슷합니다. 바로 자녀와 제대로 된 소통은 없고 본인의 생각에 빠져서 본인의 방식만을 강요했다라는 겁니다. 김경자는 환상 속의 아들을 사랑하면서 김보성은 사나이 의리를 강조하는 자기의 멋진 모습에 빠져서 현실 속의 아들을 소외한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갈등을 겪습니다. 부모와 자녀는 가장 가까운 사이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더 갈등이 잦습니다. 갈등이 잦은 남은 그냥 안 보면 그만이에요. 근데 가까운 가족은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갈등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갈등은 없을 수도 없을 뿐더러 갈등을 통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갈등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김경자나 김보성 씨처럼 자기의 생각과 방식에 갇혀서 제대로 된 소통 없이 자기의 방식을 강요한 사람들과의 갈등은 일방적입니다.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마치 권투 시합에서 코너에 몰려서 두들겨 맞는 그런 선수와 같습니다. 코너에 몰려서 두들겨 맞고 있지만 벗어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생존이 달려있으니까. 자녀는 어릴 때는 매우 약한 존재입니다. 먹고 자는 모든 것을 부모의 도움에 의존하죠. 생존 자체가 부모에게 달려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는 부모가 어떤 방식으로 아이를 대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도 아이는 부모를 떠나지 못합니다. 떠나서 살 수도 없을 뿐더러 떠나도 된다는 사실 자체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계속 당하고 두들겨 맞아도 버티면서 삽니다. 죽는 것보다 나으니까. 하지만 성인이 되면 달라지는 겁니다. 이제 스스로 살 수 있게 되면서 그 코너에서 벗어나는 거죠. 자녀가 부모와 연을 끊고 손절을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차원입니다. 코너에 몰려서 부모의 일방적인 방식에 이십 년간 코너에서 맞아오다가 버티다가 그것을 벗어나려는 움직임이죠. 성인이 된 이상 그 누구에게도 매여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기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 선택할 수가 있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아이와 소통이 잘 되십니까? 혹시 본인의 생각을 강요하고 명령하는 것을 소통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노년에 자녀에게 손절당하지 않을 자신 있으십니까? 그러면 다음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일곱 가지 질문 중에 네 가지 이상에 해당하면 손절당할 <laughs> 가능성 높으신 거예요. 바꾸셔야 합니다. 일 번, 내 생각이 가장 맞다고 생각한다. 이 번, 내가 가장 잘 아니까 내 말을 따르는 게 가장 좋다. 삼 번, 다른 사람과 논의를 하는 것이 좀 힘들고 귀찮다. 사 번, 맞든 틀리든 그냥 내 말대로 하는 편이다. 오 번, 내가 틀렸다고 생각이 되어도 잘 인정하지 않는다. 육 번, 잘못을 인정하기 싫으면 회피하거나 거짓말을 하는 편이다. 칠 번, 상황을 잘 살피거나 주변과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상황과 주변을 나에게 맞추는 편이다. 이 테스트 잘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내가 너무 나만의 생각에 빠져서 가족과 자녀에게 일방적으로 대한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년까지 자녀와 행복하게 사셔야 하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 아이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대한민국 모든 부모님을 저 콩나물쌤이 응원합니다.